안녕하십니까, 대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제 채널에서 한부모 가정 후원 캠페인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 후원하는 거, 예, 주민센터 문의하시면 되고, 여의치 않으시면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현재 330, 네, 33분, 네, 실천하고 계시고요. 아이들 후원을 많이 해주시면 원하는 일들이 잘 풀리실 겁니다. 네, 많이들 참여 부탁드리고요. 어제 다음 금융 뉴스에 바로바로 지금 오전에 올라왔는데요. 잘 보시면 유가 같은 경우는 감산, 네, 그래서 좀 올랐고, 여기 컸죠. 므누신 추가 부양책 10월 3일 대선 전에 합의 어렵다. 예, 조금은 좀 쎄한 느낌이 있습니다. 예, 아무튼 어떤 코로나 이슈도 있고 대선 이슈, 부양책, 예, 그래서 어제 좀 빠졌는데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예, 버핏 지수는 어제 조금 내려서 184.5, 그래서 예, 지금 아직도 아주 높은 수준에 있죠. 예, 거의 지금 고점에 있습니다. 잠깐 보시면 예, 187.8이 이제 9월 2일 날 찍었고, 예, 거의 지금 쌍봉 형태를 이루고 있고, 어제 184.5 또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잘 좀 보시고, 그래서 요 지수도 보면 계속 지금 널뛰기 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170.2인데 저점이, 네, 다시 또 이렇게 조금씩 내려오고 있다. 한번 보시죠. 이제 어떻게 흐름이 바뀌나. 그 다음에 달러 인덱스입니다. 달러 인덱스 어제 뭐 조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예, 지금 추세적으로는 지금 비추세 구간입니다. 횡보 구간이고, 횡보 구간에서 그 형태를 잘 보셔야 되는데 뭘 보시냐? 밑에 요 거래량입니다. 요거. 예, 거래량을 보시는데 지금 하락할 때 거래량과 이 횡보할 때 이 양봉들의 거래량을 보시면 양봉들의 거래량이 많습니다. 예, 그 뜻은 뭐냐면, 예, 똑같습니다. 횡보할 때 매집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10월 13일 거래량도 보면, 예, 상당하죠. 여기 보시면, 네, 상당합니다. 그래서 요 하락할 때보다는 보면, 네, 어때요? 예, 거래량이 많습니다. 이 부분이.
그러면 앞으로 요거는 상승을 준비하는 거다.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하락, 횡보, 그 다음에 상승. 예, 상승을 하려면 에너지를 축적을 해야 되겠죠. 예, 휘발유가 있어 올라가니까 지금 이렇게 모양을 보이고 있다. 예, 단기적으로 여기 고점, 네, 94.79를 넘어야지 되고요. 예, 그래서 지금 살짝 예쁘게 지금 돌린 형태인데, 잘 보시면 되고, 달러만 유심히 잘 보십시오, 여러분들. 네, 지금은 횡보 중이다. 그리고 조정도 아주 예쁘게 잘 줬다. 그 다음에 13일날 거래량 터졌고, 예, 아마 요거 14일 거는 아마 거래량이 많지 않을 겁니다. 네, 상승할 때 거래량이 많고 하락할 때 거래량이 적다. 잘 보시고, 그러면 유로를 보면 더 극명하게 보입니다. 거래량이 보이시죠? 네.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자, 고점을 찍고, 자, 내려오죠. 예. 내려올 때 요 구간 보시면 밑에 거래량 보세요. 자, 많죠? 예. 그 다음에 반등 줄 때도, 예, 이 매도 거래량보다 매수 거래량이 적습니다. 예, 상승에 제한이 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 13일 날 거래량이, 네, 요 양봉보다 많으니까 밀려서 내려오죠. 자, 그 다음에 지금 도치 캔들 떴습니다. 네, 그러면 얘는, 네, 조만간 여기 저점을 깰 걸로. 그래서 1.16, 네, 모르죠. 이제 어떤 이슈가 또 생길지. 그래서 아마 이런 흐름을 보일 것이다. 네, 잘 보셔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게 지금 현재 환율이다. 예, 환율. 근데 우리나라는 조금 이상하죠? 예, 잘 판단하셔야 되고, 예, 그 부분. 네, 석유는 조금 전에 이제 그 뉴스 잠깐 보셨듯이, 예, 감산, 예, 합의. 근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재밌는 거는 요 부분 박스권을 유지할 것 같아요. 네, 박스권. 아무튼 그 시간 지나는 거 좀 보시고요. 네. 이제 저쪽 그 석유 생산하는 쪽에서도 내려가면 안 되겠죠, 그죠? 단가가 낮아지니까. 네, 그래서 그런 거 잘 판단하시면 되겠고, 아무튼 박스를 이루고 있다. 그 다음에 DR 호튼, 네, 지금 계속 10월달 지금 고점을 찍고 있는데, 잘 좀 보시고, 요거는 제가 몇 년 앞서서 그 위기를 예측할 수 있는 주식이다 말씀을 드렸고, 예. 그래서 앞으로 이제 몇 달간 행보가 이제 중요하니까요. 예. 그래서 일봉을 보시면, 네, 일봉 이렇습니다. 지금 고점에서 거래량도 안 들어오고요. 네, 고점에서 지금 횡보하고 있습니다. 조그만 박스권. 그래서 지금 이쪽 고점의 영향, 그 다음에 요 음봉의 영향, 예. 그래서 무려 지금 네, 7거래일째 계속 옆으로 횡보하고 있다. 네, 어떤 이슈가 터지면 얘는 또 내려올 것 같고요. 글쎄 이제 주택 경기는 미국 크게 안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 예, 여기 컸습니다. 이 음봉이. 자, MSCI Emerging Market. 네, 어제 <clears throat> 여러분들 추세선 하나 보실래요? 여기 저점하고요. 예, 이건 글로벌 <clears throat> ETF죠. 잘 좀 보시고. 그래서 여기 저점과 여기 저점을 이은 선을 쭉 했더니 살짝 돌파하는 듯 하다가 지금 다시 이렇게 내려와 있습니다. 잘 보시고, 물론 이제 우리나라 영향을 받았겠지만, 네, 조금 거래량이 조금 눈곱만큼 늘었습니다. 잘 보셔야 됩니다. 요거. 네. 그래서 일단은 여기 고점에 저항을 받는 걸로 생각이 되고, 단기적인 요 저점을 이룬 요 추세선 지금 저항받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아주 큰 변화는 없지만 그래도 여기 조금 박스권을 이루고 있다. 잘 보시고요. 그 다음에 VIX, 그 다음에 nasdaq 100 VIX. 자, 26, 34 안 내려오죠. 얘도 안 내려오고, 예. 그래서 뭔가 지금 대기하고 있는 상태. 얘도 마찬가지. 네. 한 최소한 25 이하로 내려와야 되는데 안 내려오고 있는 부분 잘 보시고. 자, NDX, SPX 잘 보시면, 요거는 네, 여기 말씀을 드렸죠. 18년 동안 상승이고, 예, 지금 역사적 고점에 지금 이러고 있다. 현재 하라미 패턴 생성 중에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예, 지금 역사적 지표값이 90을 찍고 살짝 지금 이러고 있다. 그 다음에 MACD oscillator, 예, 잘 보시고, 자, 일봉을 보시면 네, 이렇습니다. 자, 일봉 같은 경우는 지금 3봉, 3산, 네. 그래서 정확하게는 요 넥라인을 이탈해야 됩니다. 완성이 되려면. 네. 그래서 3.3 부근을 내려와야 얘는 이탈하는 걸로. 네. 그래서 계속 못 치고 가죠 지금. 네. 그만큼 시장이 nasdaq과 그 다음에 S&P 500이 시장이 그렇게 탄력을 못 받는 걸 나타냅니다. 네, 잘 좀 보시고, 네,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잠깐 좀 볼까요? 추세선. 네.
네. 요게 지금 까만 선이 후행스팬이거든요. 제가 그거만 그려놨는데 잠깐 좀 보시면 여기 저점하고, 예, 지금 거기 다 걸려 있습니다. 그죠? 예. 후행스팬에 이거는 가격을 뒤로, 그래서 요 저점, 네, 저점 의미가 있습니다. 예, 그랬을 때 지금 딱 걸려 있는 상태입니다. 예, 올라가지도 못하고 내려오지도 못하고, 예, 그런 부분 참고하시고, 예, 추세를 그릴 땐 종가상으로 이렇게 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자, 에너지 섹터, 예, 큰 힘을 못 받고 있죠. 네. 그래서 지금 요 부분에 머물고 있는데, 한번 잘 봐야 되겠고, 얘는 계속 땅굴을 파는데 지금 보니까, 예. 자, 제한이 있죠. 어제 석유 가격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제한이 있다. 예. 아무튼 상당히 지금 취약한 모양입니다. 예. 자, 그 다음에 금융 섹터 마찬가지. 네. 예. 어제도 좀 빠졌고요. 자, 일봉을 보시면, 네. 자, 얘는 여기 25달러 부근을 계속 저항을 받죠. 네. 그래서 단기적인 부양책 기대에 대한 단기 상승에 대한 지금 또 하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예, 잘 보시고, 그래서 얘는 23 요 부분이 중요하네요. 그죠? 예. 그래서 요런 저점들이 여기 보시면, 네. 예, 요런 저점들이 상당히 의미가 있다. 왜냐하면 지지를 많이 했기 때문에 지지할 가능성이 높지만, 예, 봐야죠. 얘도 이제 박스권이네요. 그죠? 네. 자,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네, 내리고. 네. 지금 다 그렇습니다. 예, 모든 분야들이 몇 개만 빼고, 예, 지금 다 박스권을 이루고 있으니까 지금 방향을 정하려고 지금 폼 잡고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 보시면 여기서 또 추세가 하락, 상승, 횡보. 그죠? 예. 이제 방향을 정해야겠죠. 뭐 상승이든 하락이든. 네, 이게 중요합니다. 예. 얘는 좀 기네요. 그죠? 상당히. 자, 그 다음에 예, 산업 섹터, industrial. 네, 보시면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요 부분, 그러니까 80 부근 요 부분에서 계속 지금 정체되어 있습니다. 예, 고점 찍고 나서, 그죠? 네. 자, 이렇습니다. 그래서 얘도 지금 큰 탄력을 못 받고, 예, 얘는 여기 박스권. 네, 그래서 얘네들이 웃긴 게 이렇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하락, 상승, 예, 하락, 반등, 박스. 방향 정해겠죠? 박스 상단에 있는데 이거 잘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예.
자, 뭔가 부양책이 좀 나오면 좀 탄력을 받을 것 같은데. 네. 자, 애플입니다. 애플은 요 음봉의 요 아래쪽에 있습니다. 예, 힘을 못 받고 있고요. 하라미 패턴. 네. 예, 극복을 못하는 모습이고, 예, 그 다음에 지금 여기 oscillator 보면, 예, 이게 크게, 예, 큰 변화가 없습니다. 3개월째. 자, 그 다음에 말씀을 드린 대로 얘는 61.8%를 정확하게 돌리고, 자, 도치 캔들 떴죠. 네, 잘 보시고, 그러면 앞으로 이제 한 며칠 더, 예, 여기 이제 저점 부분이 있거든요. 요 갭 올라간 거, 예, 요 부분 118달러, 예, 요 부분에 이제 지지가 중요한데, 지금 여기 요 두 개의 캔들과, 예, 갭, 그 다음에 매도세, 예, 균형 잡고 있죠 지금. 네, 잘 보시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아무튼 좀 요런 부분들을 좀 참고를 좀 잘 하셔야 되겠어요. 예. 아직 좀 탄력을 못 받고 있어요, 애플이. 그래서 어제도 보면 0.07% 오른 것도 아니고, 예, 엄청나게 눈치 보고 있습니다. 예, 잘 좀 보시고. 네. 자, nasdaq이죠. nasdaq 같은 경우는 여기 3개월 동안의 이런 모습들, 네. 거의 지금 고점이 비슷하죠. 예, 옆으로 횡보하고 있죠. 예, 방향 못 잡고. 자, 그 다음에 가장 큰 거, 이 divergence, 이거 해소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해소해야 됩니다, 실제로. 예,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요 그러니까 2월경에 있는 요 후행 span하고 요 후행 span을 쭉 연결했더니 어떻죠? 예, 지금 여기서 이렇게 머물고 있죠. 예, 거의 이제 쌍봉 형태를 그리고 있다. 네, 그래서 물론 이제 어떤 시장 환경에 따라서 더 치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예, 갑자기 무슨 뭐 합의했다. 예, 그 다음에 자, 횡보할 수도 있고. 그런데 이 추세선을 지금 깬 상태에서 좀 보시면 다시 또 올라왔죠. 예, 자, 이런 부분. 예, 그런데 예, 여기 지표값도 보시면 크게 힘을 못 받아요, 얘가. 예, 그런 거 참고하시고, 그래서 얘가 쌍봉 형태를 치고 내려올 건가. 예, 자, 그런 부분이 이제 관심이 집중이 되겠죠. 네, 예, 잘 좀 참고하시고, 예. 그 다음에 거래량을 좀 봐야 되겠는데, 예. 자, 거래량이 없네요. 예. 자, 그러면 거래량을 첨가시키고, 네. 잠깐 좀 보시면, 바꾸죠, 뭐, 요거 거래량 좀.
네. 어때요, 여러분들? 예. 거래량도 많지 않고, 예, 지금 이틀 동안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예, 잘 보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지금은 예, 고점 부근에서 이게 역사적 고점이거든요. 9월 2일이 예, 역사적 고점 부근에서 뭔가 이런 모습들, 네, 예, 거래량을 파악해보고, 예, 지표값도 보니까 크게 예, 상승으로 전환될 가능성보다는 네, 조금 횡보 아니면 하락 쪽의 무게가 조금 더 가 있는 모양이다. 예. 시간에도 보면 지금 마이너스로 나오고 있고요. 예. 잘 좀 보시고, 그만큼 네, 이제 그 심리들이 조금씩 죽어가는 모습들. 네. 워낙 이 nasdaq 같은 경우는 세잖아요. 그죠? 세계 1등. 그죠? 예. 그런데 예, 지금 여기 음봉의 저항도 받고 있고, 예, 지금 뭔가 상승에 좀 제한이 있다. 예. 잘 보시고요. 예. 거래량, 예, 음의 거래량은 많이 터지진 않았는데 요 두 개 합치면요, 예, dark cloud cover, 예, 상당합니다. 네, 잘 좀 보시고. 자, SOX 얘는 진짜 세요. 제가 봐도. 예, 지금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아무튼 닷컴 버블 때 7개월 동안 머문 걸 보면 얘도 지금 그럴 가능성이 높은데, 예, 잘 좀 보시고요. 예. 얘는 어떻습니까? 예. 역사적 고점을 찍고, 예, 저렇게 지금 옆으로 횡보하고 있다. 네, 잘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거래량을 보시면, 네, 얘도 거래량이 없네요. <laughs> 네, 일단 예, 아무튼 좀 정체되어 있는 모습 3일 동안, 3거래일 동안 잘 좀 보시고요. 네. 자, 그 다음에 러셀 2000입니다. 네, 얘도 조금 이번 달 들어서 좀 급하게 올라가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그 부양책 때문에 조금은 요즘 주춤하는 모습이다. 예. 자, 일봉을 보시면, 예, 내려오고 있죠. 예, 내려오고 있습니다. 어제 마이너스 1% 가까이 예, 지금 나와 있고, 예, 지금 현재 지금 선물 상황은 조금씩 내려가네요. 지금 보면 이게 선물이거든요. 예. 여기 보시면, 네, 그죠? 예, 선물 잠깐 좀 볼까요? 지금 러셀 2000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근처에 와 있다가 이제 지금 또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 예, 잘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뭐 선물은 뭐, 네. 이따가 이제 보시면 되고, 예, 이제 문제는 S&P 500입니다.
좀 보시면 얘도 여기 고점 부근에서 종가 상황들 보시면 종가는 쌍봉 지금 치고 있고요. 현재 진행 중. 예. 근데 이제 주봉이 이제 좀 의미가 있어요. 주봉상에서 자, 여기 고점을 이렇게 후행 span도 한번 연결해 보고, 실제 여기 고점하고 고점을 한번 연결해 보고, 자, 그 다음에 여기 후행 span의 여기 저점과 여기 저점을 연결해 보고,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교차가 되죠. 네. 자, 주봉상에서 교차가 되는데, 요때 8월 말에 여기 요거 걸린 거 보이시죠? 그리고 내려왔다가 지금 또 걸렸어요. 이거 올라가다가. 이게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쌍봉 형태를 지금 보이고 있는데, 실제로 얘가 이제 쌍봉 형태를 하고, 그래서 지금 내려올 때 거래량하고 올라갈 때 거래량을 보면 내려올 때가 조금 더 많습니다. 예, 지금 현재 이제 음의 거래량이 생기고 있고, 그래서 이번 주 상황이 되게 중요해요. 예. 그거 잘 좀 파악을 하셔야 되고, 그래서 예, 지금 다 저기 추세선 위에 지금 걸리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여기 역사적 고점에서 지금 뭔가가 주춤주춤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이런 거 좀 잘 좀 참고하시고, 그래서 부양책이 좀 통과가 돼야지 미국 서민들이 좀 살겄는데 아니죠. 예. 자, 그래서 일단 이 파란색 추세선들은 지금 다 걸리고 있다. 그 부분에. 예, 잘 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마찬가지 후행 span, 예, 저점과 저점을 잇는 선을 봤더니 거기 정확하게 부딪히고 내려오죠, 지금. 네. 어제 또 일부 거래량 이틀 동안 터졌습니다. 맞죠? 네. 그래서 아주 긍정적인 모습이 아니다. 자, 그러면 하나, 둘 하고, 자, 그러면 파동상으로 이제 이게 A가 되고 B가 된다고 얘기들 해요. 예. 그러면 이제 C 파동이 내려오는데, 자, 이게 여기서 단기로 끝을 읽고 올라갈 거냐. 예, 제가 시나리오 말씀을 드렸죠. 예. 패턴 두 가지. 예. 그래서 지금 5파 고점을 찍고 내려오는 중인지, 예, 아니면, 예, 여기가 3파 고점. 네. 그래서 어떤 그 트럼펫 아니면 익스텐션 그 트라이앵글 확장형 삼각형으로 끝날지는 지나봐야 되겠지만 상당히 지금 중요한 변곡에 있는 건 확실합니다. 예. 그래서 각각 이제 찾아가야죠. 어떻게? 예. 저점을 이탈하는지, 의미 있는 저점들. 네. 그 다음에 그렇게 저점을 이탈하는지, 예, 저점을 이탈하는지 그 여부가 되게 중요하고, 자, 월봉상에서 보면 최소한 이제 그 패턴들이 완성이 되려면 여기는 와야 된다. 1782. 제가 주장하는 거죠. 네. 왜냐하면 너무 높아요. 이게 가격이. 네. 한 번쯤은 좀 줘야 된다. 네. 아시겠죠? <coughs> 예, 잘 판단하시고요. 자, 다우지수입니다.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얘는 지금 여기 후행수편을 보시면 여기가 완전히 이러고 있어요. 완전히 적입니다. 예, 여기가 고점이에요, 지금. 그럼 결국엔 무슨 얘기냐면 여기에 삼산 형태를 띠고 있는 겁니다. 예, 삼산, 예, 삼산 천정형. 이것도 역사적 고점이죠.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여기서 자, 여기죠, 여기. 예. 이렇게 돼서 넥라인이 이렇게 형성이 됩니다. 예. 그러면 여기 하나, 둘, 예, 셋. 네. 왜냐면 여기 지금 못 치고 나가요. 예. 고점을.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참고를 하셔야 되는데, 주봉에서도 보면, 자, 얘도 주봉에서 또 여기 저항을 받고 여기 조그맣게 또 쌍봉도 그려요. 예, 쌍봉. 그래서 이제 얼만큼 조정을 줄지는 뭐 하나씩 이제 보시면 되겠고, 예, 좀 상당히 좀 얘도 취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계속. 자, 일봉을 보시면, 네, 이렇습니다. 자, 쌍봉이죠. 예, 쌍봉. 예. 그래서 요런 거 좀 참고를 좀 하셔야 되고요. 아무튼 다우지수만 보더라도 상당히 지금 힘을 못 받고 있다. 예, 그동안 여기, 예, 한 2주 동안 달려온 요 힘이 있긴 있는데, 예, 그거 잘 좀 보시고요. 네. 보나마나 아마 거래량도 크지 않을 걸로 그렇게 좀 보여지는데, 네. 잘 좀 보시고, 네. 지금 이거 잠깐 좀 볼까요? 네. 지금 선물 상황인데요. US Tech, 예. 분봉, 4시간 봉, 예. 갑자기 조금 내려오네요. 그죠? 예. 무슨 일이 있나요? 예, 한번 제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얘가 만약에, 예, 그 선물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많이 빠진다면 뭐 일이 생긴 겁니다. 예. 그 얘만 그러냐? 얘도 그래요. 지금. 예. 얘도 좀 그렇고, 요것도 조금 그렇고, 조금씩, 예, 뭔가 지금 선물 상황이 좀 안 좋은 모양을 기리고 있는데, 아무튼 이따가 오후에 잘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미국채 그 10년물인데, 살짝 지금, 네, 스탑 캔들 생겼습니다. 음봉에. 예. 지금 멈춰져 있는 상태인데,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0.8 부근에서 뭔가 좀 모자를 씌운 듯한 느낌? 네.
잘 좀 보시고, 앞으로 이 국채도 10년물 국채도 상당히 좀 의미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예, 그런 거 좀 보시고, 예. 그 다음에 보실 게 요거는 금리차, 이 10년물하고 2년물 금리차인데 얘도 지금 살짝 눌리고 있죠. 그래서 여기 이제 지지 여부가 중요한데, 예, 그런 거 좀 참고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한번 좀 잠깐 좀 선물 상황 좀 볼까요? 네. 선물 상황 좀 보면, 이제 조금 조정을 받고 있네요. 선물이. 예. 잘 좀 보시고. 네. 예, 그래서 조금은 지금 그 부양책에 대한 그 이슈가 좀 큰 것 같은데요. 잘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구독자님께서 그 방금 전에 질문이 있으셨는데, 선물은 특히 우리나라 이제 선물은요, 외국인들 마음이죠. 그렇지만 주로 우리나라 선물은 요거 얘네들 여기 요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장중에는. 네, 장중에는. 그래서 조금 있다가 이제 9시 이제 장 개장하고 요 선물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서, 예, 그러니까 현재 지금 미국 시장이 오르고 내리는 것보다 요 장중에 진행되는 이 선물의 영향을 엄청 받아요. 예, 물론 이제 중국 증시도 조금 영향을 받긴 하는 것 같은데, 예, 그런 거 좀 참고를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예, 그런 거 참고 좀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유로는, 네, 유로는 지금 조금 또 밑으로 내려오고 있네요. 그죠? 네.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네. 이따가 오후에 뵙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이들 후원해 주시면요. 네. 진짜 뭔가는 좀 많이 좀 달라지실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계속 추천해 드리는 거고, 진짜 많은 분들이 진짜 꾸준하게 해주세요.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제 채널은 교육 채널이고, 투자는 개인 판단에 따라 책임지고 투자하시고요. 제 개인의 의견이니까 참고하시고, 자, 무조건적인 신뢰는 지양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구독, 구독 알람, 좋아요, 공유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